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을 햇살이 환한 10월의 주말 전라남도 목포에서 한국방송통신사와 전남행복포럼 주최로 열린 2019 도민행복의 날 행사 및 전국 실버노래자랑 목포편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12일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목포시 해양수산 복합센터 대강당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김종식 목포시장을 비롯해 박지원 의원과 지역 유지들이 참석했으며 각 지역의 복지관 어르신들과 주민들의 참여로 만석을 이루었습니다. 행사 순서에 따라 일부 식전 행사는 전남 행복악단의 공연과 국악 및 한복사랑진흥회의 한복모델 공연, 지역 가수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2부 인사마당에는 김종식 목포시장의 인사말과 박지원 의원의 축사, 한국방송통신사 신유철 대표의 환영사, 전남행복포럼 양지승 대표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이어 행사에 참여한 내빈 소개도 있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축사를 대신해 축전을 보냈습니다. 김종식 목포시장은 축사에서 도민행복의 날 전국 실버노래자랑이 목포에서 개최된 것을 축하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신유철 대표도 환영사를 통해 전국 실버노래자랑에 참석해주신 지역 유지를 비롯해 주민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역 행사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식전 행사와 인사말 및 환영사, 내빈 소개에 이어 본격적인 전국 실버노래자랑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지역에서 치열한 예선을 뚫고 온 10여 명의 본선 참가자들이 차례로 나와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원로 코미디언 방일수와 원일의 사회로 시작된 공연은 먼저 심사위원 겸 초대 가수의 무대로 장을 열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를 연상케 하는 프레슬리의 추억의 팝송 열창에는 참석한 도민들이 무대 앞과 자리에서 함께 춤을 즐기며 흥을 나누었고, 오랜 미국 생활 후 돌아온 남미령과 왕년의 국민 가수 김하정의 열창에는 박수와 환호, 춤으로 함께 어울리는 축제의 한마당을 이루었습니다. 본선에 오른 10여 명의 참가자들은 춤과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으로 마음껏 솜씨를 뽐냈고, 참가자들이 열창할 때마다 응원하는 지역민들의 목소리와 함성 프랭카드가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공연 후 시상식이 진행됐으며 장려상에는 양춘자 씨와 황금숙 씨가 수상했고 부상으로 쌀 10kg과 상금 10만 원이 수여됐습니다.
우수상에는 매력적인 음성으로 열창한 김성구 씨가 수상했고 상금 30만 원과 쌀 10kg, 굴비 세트 등이 부여됐습니다. 영예의 대상인 최우수상은 김정혜 씨가 수상했으며 상금 50만 원 및 쌀 10kg, 굴비 세트, 지역 명물 목포 케이블카 2인 탑승권이 부상으로 주어졌습니다. 전남도민의 날 행사는 한국방송통신사 전남본부에서 실무를 맡아 진행한 행사로 지난 5월 성남에서 개최된 1회 실버가요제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전국 실버 노래자랑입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